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이럴 마케팅의 왜곡, 사회가 조작되어 가고 있습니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럴 마케팅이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이란 인터넷의 발달로 상품이나 광고를 본 네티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상품이나 광고를 알려주어 자연스럽게 인터넷상에서 화제를 불러일으키도록 하는 마케팅 방식을 말합니다. 컴퓨터 바이러스처럼 확산된다고 해서 바이럴 마케팅의 다른 말은 바이러스 마케팅이라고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 초기에는요, 새로운 방식의 소통으로 상업적인 측면보다는 개인과 개인 간의 소통으로 인해 기존 마케팅에서 다루지 못한 부분과 조금 더 세밀한 부분까지 알게 해준다는 긍정적인 면이 부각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바이럴 마케팅의 모습은 어떤가요? 개인의 진실한 소통의 모습은 사라져가고 있고요. 기획자와 메크로 프로그램, 또 해킹으로 인해 모든 것이 조작되어 가고 있습니다. 음원 사이트의 순위 조작부터 해서 인터넷 댓글, 심지어 청와대 국민청원 조회수 상승까지도 이제는 돈만 있으면 여론을 조작할 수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의 경우도 일정 금액의 돈을 지불하면 제 블로그 지수를 높여주겠다는 전화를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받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죠? 저도 그런데 다른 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왜 단속을 안 하는 것일까요? 특히 음원 사이트의 순위 조작의 경우는 대다수 국민들이 알고 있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정부의 감찰을 요구했는데도요, 제대로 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이와 관련된 사람들이 묶여있는 거고 무엇이 두려워서 제대로 된 단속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 다들 아시죠? 얼마 전 이 프로그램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아이디와 비번이 공공연하게 거래가 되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들의 인터뷰까지 들으니까 정말 무섭고요. 정말 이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 간절하게 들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의 다른 말을 바이러스 마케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하루빨리 조작된 세상을 만들고 있는 이 바이러스 마케팅을 하는 업체와 이와 관련된 사람들을 발본색원하여 법의 처벌을 엄하게 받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온라인 세상은 신뢰를 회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세상뿐만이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신뢰를 잃어버리겠죠. 바이럴 마케팅의 순기능은 분명히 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의 지금과 같은 잘못된 점은 법과 원칙에 따라 투명하게 처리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뭔가 조작되고 의심스럽지 않은 국민들에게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